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미터와 함께하는 영챔스 프리시즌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성훈이고요. 도움 말씀에는 영미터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쉬고 왔더니 옆에 앉아 계시는 분이 <laughs> 얄쌍해지고 키 커지셨어요.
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된 이성훈이라고 하고요. 저도 사실 개인 방송 좀 해보고 싶어요. 공식 중계에서는 저희가 하고 싶은 말보다는 이제 해야 될 말들을 좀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하고 싶은 말이 많다. 잘하면 잘한다, 못하면 진짜 못한다. 막 이렇게.
아, 오늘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어, 네.
만약에 오늘 뭐 돌잼 진우가 못한다. 아, 그러면 진짜 너는 다시는 에프씨 모바일 하지도 말아라. 아, 프리시즌이.
그렇게는 못할 것 같은데 아무튼 영챔스와 함께하겠고요. 어, 전체적인 개요 먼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챔스 아, 에프씨모바일 인플루언서와 일반인들이 함께하는 에프씨모바일 챔피언스 리그가 되겠습니다. 인플루언서 분들은 이제 드래프트를 통해서 순차적으로 팀 로고를 보고 이제 팀원들을 선택을 하게 되겠는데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좀 많이 출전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아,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일단 대회에서 우승 경력이 있는 뭐 쿵쾅쿵님이라든지 되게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께서 이제 리뷰를 해봤었던 이제 첼시 박물관님 뭐 이런 다양하신 분들이 이번에 참여를 하게 되셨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대회는 일반 모드로 진행이 되겠고요. 연장전 승부차기가 아, 있으니까 결국 끝으로 가면 이제 승부차기까지 한다. 이렇게. 그리고 비매너행이시 아, 이 회는 몰수패예요. 대회는 십육 강 토너먼트로 진행이 되네요.
맞습니다. 예, 십육 강 토너먼트고요.
네.
단판입니다. 다 단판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참가상 전원에게는 만 에프브이가 지급이 되도록 하겠고 우승자와 우승팀 각 팀이 우승을 했을 때는 오만 에프브이와 함께 우승자, 아, 우승팀원은 만 에프브이가
그러니까 만약에 혹시나 소다나 이원상 이런 선수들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도중에 그냥 이제 멈추는 게 아니라 응원할, 어, 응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응원해야 돼요. 맞아요. 자, 그러면 팀도 저희가 한번 살펴볼게요. 첼시 박물관 잘 좀 해라 임마, 네이마르 주니어가 한 팀, 돌잼 팀인 거예요.
그쵸?
그리고 영미터 팀 하지말라 김현명 돌뱅 이렇게가 한 팀, 소다님 그리고 코너킥 아임규린 그냥 만들었다.
네.
이원상 팀에는요 쿵쾅쿵 카라멜 시럽 맨시티와 아로하. 토너먼트 트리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십육 강부터 단판으로 팔 강, 사 강, 준결승 그리고 결승전까지. 어, 승부의 층 총 일흔일곱 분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이원상이 압도적이네요.
아, 저번 대회에서 아무래도 카타르로 우승했던 그 임팩트가 워낙 컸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승.
그래서 무려 절반이 과반수가 넘는
그 와중에 강진우 여섯 표 뭐예요 이거. <laughs> 아니 그래도 그 돌잼이 세 표 해도 네, 그래도 이길 수 있어요.
돌잼 세 표, 팀원 세 표 끝.
팀원들이 있잖아요.
그럼요.
네.
예.
이렇게 저희가 이제 대개요 먼저 살펴봤습니다. 연결돼 있는 사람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컨셉 뭐예요 저거?
네, 안녕하세요. 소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팀 이렇게 네 분이서 이제 뽑으신 거잖아요. 소다님 전체적으로 이 팀을 어떻게 보세요?
솔직히 나폴리 너무 좋죠. 우리 김민재 선수가 또 이렇게 우승을 시켰던 그런 뭐 팀이기 때문에 너무 좀 국뽕 차오르고요. 돌잼이 지금 픽한 저거를 좀 쓰고 싶었는데
어, 저 여쭤볼 게 있는데 우리 이성우 캐스터님이 오늘 처음 오셨잖아요.
네네.
오시자마자 이제 소다님의 나폴리 팀을 보고 지용이 나폴리에 누가 있는지 아무도 모를 건데 이걸 도대체 왜 골랐대? 라고 질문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소, 그 지용이가 평소에 이제 뭐 축구나 이런 것들보다는 이제 게임 이게 이거 실력적으로 이제 잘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실력에 아 이게 커버가 안 되네.
그렇죠.
<laughs> 그냥 그냥 모를 것 같았어요. 그냥 나폴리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알아요?
알죠. 뭐 루카쿠도 있고요.
야.
네, 그 다음에 그 흐비차랑 뭐 졸라, 뭐 함시크도 있고.
지금 눈이 자꾸 오른쪽으로 가는데 거기 라인업 켜놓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뭔 소리야. 여기서 보고 있는데 지금 왜 그래요?
아니 잘할 수 있어요.
로랑블랑.
우리 진우 선수는 어때요? 이제 돌잼 팀을 대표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어깨가 좀 무겁거나 그러진 않나요?
아, 전혀 어깨는 무겁지 않고 어깨가 넓죠?
어깨가 넓다고요? <laughs> 이야, 아니 에프씨 모바일보다 운동을 더 열심히 하는데 본업이
네.
네.
뭐예요 그러면?
본업이요?
아 죄송한데요, 여기 그 그냥 빨리 시작하면 안 되냐고 원상님 그냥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그래도 스킵 안 해주시네요. 스킵하려고 하시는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에요. 그래도 한마디 하세요.
서운할 뻔했습니다.
네, 할 말 없어요?
저 할 말 없어요, 근데. <laughs>
아니 그 아까 제가 잠깐 이제 본인의 개인 방송을 살짝 갔다 왔는데 막 쓰리백 이런 걸로 변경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혹시 그거에 대한 이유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제가 이게 팀을 받아봤는데 그냥 쌉쓰레기네요, 팀이.
네.
이게 쓰레기 선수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그냥 뭐, 아니 뭐 짧은 패스 쓰보다 하고 있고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써요 이거를.
음.
아니 서버에 그래도 로, 로마 단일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많으실 건데 그분들은 다 그러면 똥 쓰레기 팀을 하시는 분들이시라는 건가요?
그런 선수를 가지고도 좋은 플레이를 하시는 이제 로마 단일분들은 역시 멋있는 것 같아서 저도 그 멋있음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했습니다, 사실.
다 같이 에프씨 모바일 제가 선창하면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 모바일.
네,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laughs> 모기가 한 마리 있네요.
화이팅.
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스쿼드를 보고 오늘의 경기 스쿼드를 보고 나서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돌잼 진호 대 쿵쾅쿵님. 원래 같은 팀이었죠.
야, 야,
나는 직장인이다 해서 이제 멘토와 멘티였는데 아 여기서 만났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근데 돌잼 진우의 팀을 보면은 와 환상이에요.
네,
드록바 팔진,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발롱도르 모리엔테스 팔진, 그 다음에 발롱도르 피레스 팔진, 발롱도르 푸트리 팔진.
네, 네.
공격 라인이 환상이에요.
그러게요. 반면에 이제 쿵쾅쿵 선수는 에이씨 밀란 컬러를 선택을 해줬는데 객관적으로는 좀 마르세유가 좋아 보이긴 하네요.
팀빨이냐 손빨이냐.
음,
네, 자 일단 경기에 들어왔고요. 경기는 무조건 단판으로 진행이 되고요.
네.
만약에 승부가 나지 않는다면 연장전과 승부차기.
자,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돌잼 선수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팀 이원상의 쿵쾅쿵 선수입니다.
이야, 야 일단 진우 선수가 시작하자마자 스쿱턴, 룰렛, 다양한 개인기를 보여줬거든요.
네. 근데 쿵쾅쿵 별로 뭐 반응하지는 않았어요. 빨리 뺏어줬고요.
골키퍼가 잡아줬고요.
아! 어이없는 실수!
<laughs>
돌잼 진우가 십구 분 만에 본인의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 슈팅! 드사이가 못 맞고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오!
아, 이거 시원시원하네요 이게.
그럼요, 예.
근데 상대방한테 슈팅 때리라고 그냥 공도 주고 헤딩, 세컨 볼 슈팅!
이거는 자, 레인더스!
골! 일 대 영.
결국에 팀보다 중요한 손은 있다! 실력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첫 번째 득점이 되겠습니다.
아니, 팀이 뭔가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뭔가 힘매가리가 없거든요.
자, 이제 역습 찬스를 가고 있는 밀란이 되겠습니다.
레인더로스 다시 한번 지루에게 드사이가 한 십이 분 정도 역할을 해주고 있네요. 자, 적극적으로 붙어주죠.
오!
오, 살리바가 끊어냈습니다.
자, 사이드 열렸거든요.
자이르 지니어, 자이르 지니어 앞쪽으로 쭉쭉 치고 나갑니다.
자이르지뇨! 자, 크로스 가라!
자이르, 자이르 지, 자이르 지.
아!
슈팅을 때려줄 수가 없었습니다.
자, 로랑블랑이 끌어주고 역습 올라가고 있거든요. 굉장히 빠릅니다.
드록바, 아, 이게 뭔가요?
아, 성급해요. 자, 이러면 다시 한 번 더 밀란에게 기회가 오고 있죠. 자, 굴리트.
자, 측면에서 굴리트, 가투소!
가투소! 와, 이번에도 드사이가 어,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드사이가 진짜 수비력이 좋은데요? 공의 궤적을 정확하게 읽어내고 있습니다.
자, 로랑블랑.
자, 다시 한번 쿵쾅쿵의 가투소 앞쪽 슈팅!
아, 약발슛! 자, 강진호!
굴리트 막아라!
굴리트! 오, 잡아내는 좋은 선방이었습니다.
앞쪽을 빠르게 좀 치고 나갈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강진우.
자, scoop turn이 아니라 본인의 팀의 장점을 살려서 step over를 활용하면서 쭉 달려가도 되거든요.
아, 네. 아래쪽! 아래쪽 드록바!
자, 아, 아, 방금 이 파워슛은 이 게임을 모르는 저희 할머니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드록바! 아, 이게 웬 말인가요, 드록바! 그러니까요. 전쟁을 멈췄었던 드록바인데 공격을 멈춰버렸어요, 그냥.
네. <laughs> 자,
이렇게 경기 종료 일 대 영으로 쿵쾅쿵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근데 확실히 팀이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한 골밖에 안 먹혔어요.
그러게요.
결과판을 보면 <laughs> 거의 일방적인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한 골 실점.
네.
아, 네, 강진우 선수가 잘한 것도 있겠지만 어, 드사이가 잘해줬다.
네. 음. <laughs>
<laughs> 자, 첫 번째 경기는 이렇게 해서 또 이원상 팀. 팀전만 하면은 이원상 팀이 맨날 이기거든요. 자, 두 번째 경기는 이제 돌잼 이원상 팀이 아니라 영미터 팀 대 소다 팀이 되겠습니다.
이야, 아임규린 대 돌뱅.
하필 또 매치도 데어클라시커예요. 바이에른 뮌헨 대 도르트문트.
네.
숙적 두 팀의 역시 겹치는 선수 훔멜스가 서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훔멜스가 센터백에 이렇게 딱 박혀 있네요.
그렇죠. 팀적인 부분에서는 도르트문트가 좀 더 유리한데 어제 제가 이 아임유린 선수랑 이 스크림을 한번 진행을 해봤었거든요.
음.
어, 저 팀으로도 굉장히 좋은 실력을 보여준 경기력이 있었습니다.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아임규린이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뱅 선수입니다.
어, 두 선수 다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랑 도르트문트 유니폼을 입고 와서 어, 실제로 데어 클라시커를 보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네. 음. 그러게요, 여러분들. 자, 앞쪽으로 밀어주고 있습니다. 아임규린. 자, 뒤쪽에서 슈바인슈타이거 앞쪽 밀어줬고요.
자, 순간적으로 안쪽으로 찔러줬고요.
박스 안쪽 무시알라!
무시알라.
무시알라!
자, 좋은 커서 드리블을 보여주고 있는데
무시알라!
코벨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어, 코벨의 좋은 선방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머님들도 화이팅! 자, 홀란, 벨링엄 밀어줬습니다.
자, 올라가고 있고요. 혼란이 열렸어요.
홀란 슈팅 막아냈고요.
아!
다시 한번 골!
아!
마르코 로이스.
아, 혼란이 방금 이 공을 트래핑하면서 좀 이 꼬이는 장면이어서 막히게 됐는데 결국에 마르코 로이스가 뒤에서 좋은 위치 선정을 보여주면서 예, 득점에 성공하는 도르트문트가 되겠습니다.
네. 네. 초반에 홀란 선수의 그 위치가 좀 옵사이드 앞서 있지 않았었나 싶었었는데 정확하게 골로 연결이 되면서 일 대 영 앞서 나가고 있는 돌뱅 선수입니다.
네. 자, 두 선수 다 특징이 뭐냐면 롱볼을 많이 활용을 해주고 있어요.
네. 그러게요.
자, 혼란! 어!
넘어졌는데요.
찍었어요!
페널티킥.
자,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이 피모 박사로 왼쪽입니다.
마르코 로이스. 마르코 로이스!
어!
돌뱅 이 대 영.
자, 이렇게 되면 좀 힘들어지거든요.
네.
본인의 선축으로 시작했던 전반전인데 오히려 이 득점을 내주고 지금 이제 후반전에 들어가도 도르트문트가 선축이란 말이죠.
그러니까요. 잡아줬습니다.
자, 이제 어, 이런 실수가 계속 나오면 안 돼요.
어. 수비 지역에서 약간의 실수가 있었고요.
자, 좋은 자리에서 프리킥입니다.
네. 후반전 초반도 돌뱅 선수가 조금은 앞서 나가고 있고요. 그대로 때려봤습니다.
어, 노, 어, 노이어가 지난 엔진 때는 조금 아쉬운 키퍼였는데 어, 그래도 이번 엔진에서는 좀 잘 막아주고 있어요.
네. 네. 그러게요. 자, 규린 선수는 수비적인 측면에서 후반전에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앞쪽 밀어줬고요.
자, 다시 한번 더 찔러주는 패스가 갔고요.
고레츠카 돌면서 룰라 또
고레츠카! 와!
막아내고 있습니다.
노이어 사지 마세요.
코벨.
코벨 사세요.
<laughs> 이렇게 경기 종료. 스코어 이 대 영으로 돌뱅 선수가 팔 강으로 진출합니다.
어, 전반전에 그 마르코 로이스의 좋은 득점들이 나오면서 이 점 차라는 큰 리드로 좀 이렇게 가져가게 됐고, 그래서 약간 후반전에는 흔들리는 모습이었지만 결국에 그 리드를 잘 지켜내며 승리하는 돌뱅 선수였습니다.
자, 십육 강 세 번째 경기입니다. 어떤 선수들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영미터와 첼시 박물관.
자, 네, 모나코라는 팀을 뽑아서 이제 모리엔테스 트레제게, 그다음에 앙리와 음바페, 그다음에 뭐 푸팁, 야야투레, 어, 굉장히 좋은 라인업을 구성하게 됐죠.
이야! 네. 네.
좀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골키퍼가 저기 오버롤이 백오짜리예요.
어. 네. 누구죠? <laughs> 첼시 박물관 선수는 예전부터 첼시를 좀 이렇게 기용을 해오셨다고.
네. 그렇죠. 예, 한 일 년, 아, 이 년 전부터 그냥 이 서버에서 가장 비싼 첼시 팀을 계속 운영하고 계세요.
네. 네.
저도 이제 리뷰나 뭐 이런 걸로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았던 분이신데 오늘은 이제 좀 약간의 눈물을 흘리게 제가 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영미터 선수와 첼시 박물관의 아, 두 팀의 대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영미터 선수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첼시 박물관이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리엔테스 줄곳 찾고 있습니다. 앞쪽 길게 트레제게 헤딩으로 끌어내고 있습니다. 첼시 박물관 선수. 오, 드록바, 드록바, 드록바! 첫 번째 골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첼시 박물관.
아, 중앙 쪽에서 끌어낸 이후에 드록바 안쪽 파고들면서 그대로 때려봤었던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드록바를 잘 활용해줬었던 첼시 박물관이었습니다. 앞쪽에는 마이클 에시앙이 버티고 있고요. 모리엔테스까지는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끊어내고 있는 첼시 박물관. 하지만 다시 한번 영 미터 밀어붙입니다. 모리엔테스 박스 안쪽 들어가면서 모리엔테스 뒤쪽 트레제게 골! 일 대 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야, 바로 따라가는 골을 만들어줬었던 영 미터 선수였습니다. 전반전 삼십 분인데 벌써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일 대 일 동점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는 영 미터 선수였습니다. 측면 다시 한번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마이클 에시앙 전진 패스 앞쪽 들어가는데요. 드록바예요. 드록바 박스 안쪽 접어주고 드록바 골! 이 대 일 다시 한번 앞서 나가는 첼시 박물관입니다. 야, 기가 막힌 궤적에 감아차기를 보여줬었던 첼시 박물관 선수였습니다. 오버래핑 측면에서 깊게 올라와 있습니다. 모리엔테스 수비수 한 명 날렸고요. 짧게 뒤쪽 주면서 트레제게 골! 이 대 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바로 따라가는 골을 만들어주고 있는 영 미터 선수였습니다. 두 선수가 골이 많이 터지면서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되고 있는데요. 이 대 이예요. 수비수가 많은데요. 돌아서면서 모리엔테스 연결됐어요. 두 선수 사이 킬리안 음바페 요리조리 킬리안 음바페 올려줬어요. 모리엔테스 삼 대 일을 만들어줍니다. 이야, 영 미터가 삼 대 일 만들어줬습니다. 경기 종료 삼 대 이로 영 미터 선수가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걸 역전을 하네요.
네, 어, 아 진짜 지는 줄 알았어요.
네. 아, 많은 분들께서 첼시 스쿼드를 보고 첼시 선수가 이길 것 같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아, 영 미터가 이길 것 같다.
네, 네. 그렇게 얘기 안 하시던데요?
어떻게 알았죠?
<laughs> 아유, 다 들려요.
다 들렸나요? 다 들리는구나.
<laughs> 네네.
아, 다 들리는군요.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팀만 좋으신 게 아니라 실력도 워낙 좋으시다 보니까.
음. 네, 그만큼 좀 잘 아, 경기를 치러줬었던 첼시 박물관 선수였습니다. 자, 다음 경기입니다. 십육 강 네 번째 경기고요. 팀 이원상과 팀 소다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카라멜 시럽 선수와 그냥 만들었다 선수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네. 어, 비달을 기용하셨다는 게 좀 약간 특징이에요.
음.
지금 이 에프씨 모바일 같은 경우는 아르투르 비달이라는 카드 자체가 많이 안 나온 시점이다 보니까 이 카드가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갈비패예요. 근데 이 비달을 칠진까지 붙여서 쓰고 계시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 아, 이에 맞상대는 그냥 만들었다 선수는 맨시티예요.
아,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분입니다. 베컴 만들어라.
어.
베컴 사기니까 무조건 만들어라 해가지고 제가 만들었거든요.
네.
아, 버렸더라고요. <laughs>
<laughs> 과연 어떤 경기를 보여주게 될지 십육 강 네 번째 경기입니다. 자, 두 선수 인테르와 아, 맨시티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저요.
네, 저도 긴장이 되더라고요.
앞쪽으로 스네이더가 밀어줬습니다. 비달, 저희가 언급을 많이 드렸었던 비달이거든요.
자, 비달 스쿠터! 어!
아, 넘어지면서 포를란.
약간의 꼬임이 있었는데 어우, 힐킥으로 포를란이 잘 마무리를 했으나 슈마이켈이 막아주고 있었습니다.
네. 자, 브레메가 올려줬습니다. 헤딩 뒤쪽으로 스네이더 돌아서면서 칸셀루 슈팅!
자, 스네이더 가마차기!
슈마이켈 골키퍼였습니다.
원래 이제 저희 게임에서 육 피트 오 인치 이상을 많이 썼는데 육 피트 사 인치 키퍼들도 잘 막아준다고 하고 있었는데
네. 키가 작아. 아, 육 피트 육 피트 사 인치 말씀해 주신 순간 이거는 영미터 때문에 먹힌 거잖아요.
제가 부두술 걸었습니다. 예. 데이비드 베커 이 군자의 복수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포를란이에요.
<laughs> 인테르에게 오거든요.
공 잡아줬습니다. 중앙 쪽에서 스네이더.
자, 스라, 어, 네, 크레스포.
전진 패스 크리스포.
자, 이 팀의 특징은 공격에 가담하는 선수들이 개인기 오성 친구들이 많거든요.
네.
플립플랩을 잘 막아줘야 합니다.
자, 비달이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뒤쪽 왼발 골!
자, 포를란!
디에고 포를란의 왼발 슛.
자, 이게 이 두 분이서 만났을 때는 저는 이 카라멜 시럽님이 언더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오.
오, 일단 첫 번, 아니, 전반전 경기력은 카라멜 시럽님이 오히려 워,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중거리 슈팅이 좋은 공격수들을 또 많이 배치를 하다 보니까 시원시원한 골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네, 어우, 수비진을 보면 거의 한 일곱 명에서 여덟 명 정도를 배치해놓고 있는데, 자!
네. 네. 많아요. 네. 이럴 때 홀란 골! 이 대 일을 만들어줍니다.
네, 제가 얘기한 반대로만 자꾸 일어납니다.
그러니까요.
예.
수비수 많았는데.
아, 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선택을 하면서 개인기 라크로케타에 오히려 역동작이 발생을 하고 득점에 성공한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네. 라크를 잘 활용을 해줬었던 그냥 만들었다.
자, 아직까지 그래도 시간이 있거든요.
네.
전방 압박을 가져가려고 할 거예요.
팔십 분대입니다.
자, 천천히 풀어나가는데, 어, 로드리가 뒤에서 압박을 가져왔고요.
사네티 끌어냈어요. 로드리. 자, 이제 시간이 있습니다. 그바르디올.
자, 팔십사 분. 아!
아!
아, 추가 시간이 없어요.
자, 없어요. 파머. 아! 이렇게 경기 종료 스코어 이 대 일로 카라멜 선수가 팔 강으로 진출합니다.
아! 또 이원상 팀이 이겼어요.
이야, 이원상은 그래서 이벤트 대회를 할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지. 자, 아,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소다 선수 하지 말라. 아, 스쿼드 먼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폴리 대 레알 마드리드.
네.
소다 선수 팀의 약간 특징을 살펴보면은 이번에 새로 출시한 함시크가 예, 배치가 돼 있어요.
이야.
하지말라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지단과 피구를, 피구, 이에로를 빼면은 현역 선수들 위주로 좀 구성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소다 선수의 나폴리, 그리고 하지말라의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이 맞붙게 되겠습니다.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소다 선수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지말라 선수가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올리베라가 좋은 커팅을 다시 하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올라가요. 올리베라 크로스!
와! 오, 루카쿠!
자, 루카쿠 뒤쪽 때려줬습니다.
어, 저 루카쿠가 본인이 일어나서 공을 다시 가져왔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 잘못 맞은 것 같거든요.
네. 아, 네. 아, 그래도 함식은 그나마 제가 힌트를 드리면 양발입니다.
네.
예, 소다 선수 함식 양발이에요.
네. 자, 갑니다. 박스 안쪽 돌면서 한번 잡아냈어요.
자, 크로스 가나요? 아, 고민이 많았어요. 방금 들어오는 선수를 봤어야 되는데, 어, 음바페. 어, 좋은 수비였습니다.
자, 소다 선수가 수비 지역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줬습니다. 그리고 공격은 루카쿠, 루카쿠 힘있게 측면을 치고 달고 있습니다.
자, 흐비차!
그대로 올려줬어요.
아, 헤딩이 좀 아쉬운 카드예요.
네.
예.
자, 두 선수의 경기 아직까지 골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구십 분 정규 시간 모두가 마무리가 됐고요. 이제 연장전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시간이 없는데 빠르게 가져가야겠죠. 자, 루카쿠.
파비안 앞쪽으로 루카쿠 안쪽 졸라!
자, 졸라!
쿠르투아 골키퍼였습니다.
그것은
자, 마지막 코너킥이 될 수 있어요. 그바라첼리아
루카쿠!
일 대 영 소다 선수가 첫 번째 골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본인이랑 닮은 예, 루카쿠로 헤더를 득점한 소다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루카쿠 올려줬고요. 본인이 직접.
야, 씨, 완전 깔끔하네요.
네, 시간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소다 선수가 팔 강으로 진출합니다. 확실히 소다 선수가 아, 그 실력이 좀 있다는 게 경기를 하면서 좀 적응하는 그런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렇죠. 예.
네.
후반전 이후로부터 완전히 감을 잡으면서 결국에 루카쿠로 득점까지 성공을 해서 경기를 가져온 소다 선수가 되겠습니다.
음. <laughs> 네, 여섯 번째 아, 매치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좀 해라 임마 대 맨시티와 아로하 선수의 경기입니다.
삼십육 조 vs 일 조.
<laughs>
약간 이 감성보다는 좀 성능 쪽에 좀 더 우선을 두신 상황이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측에는 아스날 맨시티와 아로아님인데 어, 이분 팀이 완전 가성비예요.
음. 어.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분의 경기 맨유 대 아스날. 아, 예전부터 이제 오래된 아, 라이벌리죠.
라이벌이잖아요.
예, 경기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아스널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본인이 넣는 것보다는 예, 약간 이 네, 연계 플레이 위주로 가져가고 있고요.
네. 연계.
자, 가르나초!
가르나초 현실 플레이.
자, 이야, 대단하네요.
가르나초. 네, 가마차기였었는데
<laughs> 여기서 과연 어떤 세트피스를 비비치!
가르나초 헤딩! 일 대 영 앞서 나옵니다.
이야, 방금 현실 가르나초가 아니었습니다.
네.
네, 크로스 퀄리티가요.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요.
아스날 세트피스에서 좋은 모습 보여준다고 하셨거든요. 헤딩!
야, 현실처럼 예, 마갈량이스를 활용해서 득점을 하려고 한 아스날 선수였고요.
잘하고 있어요.
네.
재치 넘치는 해설 영 미터입니다.
<laughs> 자, 마르치넬리. 자, 세탁 가라요.
마르치넬리
세탁. 세탁.
마르치넬리 뒤쪽 트로사르.
자, 어시. 아, 약간의 개인 김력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약간의 키 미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짧게 연결이 됐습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어, 방송이 끊긴 것 같은데요? 네.
맨유가 승리를 가져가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네. 자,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이원상 선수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어, 코너킥 선수는 리버풀, 그리고 이원상 선수는 에이에스 로마를.
그쵸?
코너킥 선수가 어, 조금 더 팀은 좋아 보이는 현재 상황. 자, 과연 이원상이 코너킥 선수를 상대로 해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준비된 오늘의 일곱 번째 경기입니다. 경기 만나보시죠. 자, 과연 아, 에이에스 로마를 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편에서 오른쪽으로 이원상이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코너킥 선수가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나요? 하프라인 가나요?
마스체라노, 토레스, 모하메드 살라 접어주고요.
딸깍 가러 가나요? 자, 토레스가 받쳐주고 있고요. 토레스!
접어줬어요. 아래쪽으로 돌면서 카비 골!
가위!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코너킥.
이십오 분 내내 압박하던 로마 이원상이 딸깍에 또 아이 어 약간 딸깍 피티에스디가 오는데 아이 딸깍에 당했습니다.
네. <laughs> 자, 이번에는 이제 잘 막아줘야 돼요. 자, 뒤쪽 애슐리 콜, 마르키뉴스, 펠레그리니, 도브비카 골!
너라고 도비카. 아!
동점골 도브비카!
이 사람 이 팔십구 분에만 자꾸 넣는 이 변태 같은 특성이 있어요.
썼는데 <laughs> 그만큼 재밌는 경기를 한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네, 정규 시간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일 대 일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연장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을 약간 템포를 죽이면서 시간을 사용한 상황이었습니다. 아, 이거는 왼발 잡이다 보니까 왼발을 노렸던 것 같은데.
도브비카! 이렇게 연장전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승부차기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승부차기네요.
이제 네, 네.
예. 약간 반각 이런 것도 그 움직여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
이야, 오! 막아냈습니다. 이원상.
자,
코너킥 선수에게는 중요해요. 어디로 찰 것 같아요?
이원상 선수 성격상요, 가운데 찹니다.
네, 가운데.
예, 또 이제 마지막에 에, 내가 이기고 있으니까 이 정도면 여유이지 이러면서 막 약간 파넨카킥 있으면 파넨카킥 할 친구예요.
살라 가운데 아니었어요.
아!
이원상이 팔 강으로 진출합니다.
오른쪽이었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원상 선수가 결국 칠 경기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코너킥 선수도 리버풀로 잘해줬어요.
아, 그럼요.
네.
예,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오히려 리드를 가져갔는데 마지막에 도브비크의 감아차기만 막았더라면 예, 언더독이 승리할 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음. 맞아요. 네. 관리자 대 편집자.
그렇죠.
어.
네.
자, 김현명 선수와 네이마르 주니어 십육 강 여덟 번째 경기 준비가 완료가 됐는데요. 두 선수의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갈아 넣었습니다. 김현명 선수와 네이마르 주니어 선수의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살짝 흘렀습니다. 리오넬 메시 후방에서 앞쪽으로 찔러줬는데요.
자, 바조가 잘랐고요.
자, 마르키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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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키시 뒤쪽 골!
마르키시오 빙글빙글. 그렇죠. 자, 완전한 와이드 오픈. 자,
로베르토 바조!
자, 마르키시오가 메시가 약간 흔들리는 틈에 다시 한 번 더 공을 가져오면서 와이드 오픈이 됐고 또 이제 우리의 이터널 바조가 잘 따라 들어오면서 완벽한 득점을 해내는 핫산이었습니다.
내 골을 바조! 네! 거리겠죠?
직접 또!
와! 호나우지뉴였습니다.
역시 유피트 오 인치가 좋다.
네, 잠브로타 길게 앞쪽으로 트레제게 연결됐어요. 유벤투스 쿠만 트레제게 트레제게 골!
자, 트레제게. 와!
김현명 이 대 영.
자, 이거는 역감차 반대 방향으로 오히려 감았는데 이게 득점이 됐습니다.
이야, 그러니까 뚝 떨어지는 공이었습니다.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으로 김현명 선수가 팔 강으로 진출하게 됐습니다.
네, 어.
이렇게 되면 영미터 팀과 이원상 팀이 좀 많은 인원들을 또 팔 강에 올려놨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있었던 네 개 팀, 돌잼 팀, 영미터 팀, 소다 팀, 이원상 팀 유일하게 인플루언서 중에서는 강진우 아, 빠르게 퇴근을 했습니다.
네. 칼퇴!
자, 이렇게 여덟 팀이 생존을 한 가운데 토너먼트 트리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쿵쾅쿵과 돌뱅이 맞붙겠고요. 영미터와 카라멜 시럽, 그리고 소다와 잘 좀 해라 임마, 이원상과 김현명 선수.
어차피 떨어지겠네요. 예, 아주 좋습니다.
네. 누가요? 누가 또?
핫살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덟 팀이 생존을 해 있습니다.
<laughs> 정말 실력자 중에서도 실력자분들께서 남아서 내일 경기를 진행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영챔스 첫째 날 경기 십육 강 경기 보내드렸습니다. 저희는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